그냥 하나 골라.
어이,
하나.
어 이거 진짜 그거 아닌가?
진짜?
뭐 오리지널.
Thank you very 감사.
아니잖아요. 진짜, 진짜 아니잖아.
이번엔 술을 먹.
아우 그래.
어우 짜장면 냄새.
아니 교통사고가 났어.
아 들었어.
진짜?
근데 요즘에 아니 근데 그때는 허리가 안 아팠어.
대박이잖아. 얼마 받았어요? 300?
아니 180 받고 차 수리비 75 따로 받았는데 아니 그건 좋아.
아니 그래서 다 합의했고 끝난 허리 아파요?
그거 다 끝나고 나서 뭐 짐을 옮기다 삐끗한 거야. 차라리 그 전에 삐끗했으면
그거랑 그거랑 관계없이?
예.
관계없이 근데 삐끗한 상태에서 내가 만약 이 상태면 차에서 내리면서 아이고 허리야 이랬으면은 치면 이만큼 저만큼 아 근데 나도 뭐
세상에.
내가 말한 게 맞아요.
아 그래도 뭐
그렇게 뭐
무조건 안 다치는 게 최고야.
맞아요.
돈은 둘째고, 돈은 씨,
삥 뜯기 싫어.
나는 먼저 연락 오더니 150 주겠다고 그러는데.
그냥 그래서 어떻게 했어?
몇백 받아도 소용.
아,
아 이게 병원 가겠다고 그러고 나서 200 주더라고 내가 병원에.
아 본인 200 줬어?
예, 근데 내가 정확히 얼마까지 받을 수 했더니 요즘에 500 이상은 받을 수가 없대요.
안 돼, 안 돼.